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성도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촌에는 종교가 참 다양하기도 하고 종류도 수천, 수만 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만 해도 종교가 수백 가지가 됩니다. 오늘 서울에 뭐 어느 단체에서 주관하는지는 모르지만은 삼백칠십 개 우리 기독교 교단이 연합해서 예배드린다. 사실인지 세어봤는지 다 참여 맞는지는 모르지만 삼백칠십 개 교단, 이런 소리 들어보셨죠? 우리 장로교, 우리 개신교, 우리가 어느 정도 성경 육십육 권을 믿는다, 이런 종교, 기독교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다, 이런 종교 삼백칠십 개다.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종교가 또 얼마나 많아요? 미신 종교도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종교는 다 똑같다. 맞습니까? 종교는 다 똑같다. 착한 일하고 윤리 지키고 도덕적인 생활하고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뭐 도와주는 건 누가 싫다는 말은 없습니다. 도와주면 좋지요. 그러나 그것 가지고 구원받고 우리 기독교와 동일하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근본 출발이 다릅니다. 세상 종교는 인간이 만든 종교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 창조주 되시는 분이 찾아오신 종교가 우리 기독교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크게 두 기둥이 있습니다. 이방 종교 없는 기둥. 그 기둥이 뭘까요? 그 기둥을 아셔야 돼요. 그 두 개 기둥. 이 기둥이 뭐냐? 첫째 하나의 기둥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류 죄를 위해 십자가 지셨다. 이 십자가라는 기둥. 두 번째는 무슨 기둥일까요? 부활의 기둥.
예수님이 사망 권세 깨고 이기셨다. 부활하셨다. 이 두 기둥의 기초에서 우리 기독교가 세워졌습니다. 세상에 어떤 종교가 우리 인간의 죄를 위해서 내가 네 죽어줄게, 그런 종교 보셨습니까? 그런 종교 있다는 이야기라도 들어보셨습니까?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다 죄인이에요. 당신이 죄인이지 손가락질하는 그 사람은 더 큰 죄인입니다. 다 죄인이, 죄인 아닌 사람이 없어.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십자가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사랑하셔서 아들 독생자를 보내겠다. 우연히 어느 날 십자가 지라고 보낸 게 아닙니다. 구약시대에 이미 창세부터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섭리하신 거예요. 우리 구원하는 방법이 십자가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어요. 똑같은 인간이라고 여러분들이 혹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이고, 예수님도 그럼 우리하고 똑같은 인간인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는데 부정모혈로 오신 것이 아니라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된 거예요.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어요? 어떻게, 무엇으로 창조했어요? 예, 말씀으로. 말씀으로 창조하신 거 믿습니까? 이게 안 믿어지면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게 믿어지질 않아요. 인류 역사에 부정모혈로 이 땅에 태어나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성령으로 잉태되셨냐? 죄 없는 몸으로 오셨다. 인간의 죄를 유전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인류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는데 한 가지 다른 게 있다. 죄 없으시다. 성령으로 잉태됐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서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가지셨다. 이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예수님이 신성을 가지셨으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도 뭐 안 아팠겠네. 창에 찔리실 때도 안 아프셨겠네. 침을 뱉어 가시 면류관을 세워도 모욕감을 안 느끼셨겠네. 아닙니다. 똑같은 인간이 제자들 하나하나 다 떠났습니다. 마지막에 누구까지 떠났어요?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까지 나는 모른다. 나는 그당 아니다. 나는 모른다. 베드로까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떠났을 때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쓸쓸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우리 예수님도 그 고통, 그 아픔, 그 십자가, 그 창자국, 그 못 박힘 인내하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마지막에는 물 한 방울, 우리 몸에는 칠십 퍼센트로 물이 구성되어 있다. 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쏟으시고 죽으셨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십자가 형틀. 이 로마의 그 당시에 사형하는 방법이 두 가지였어요. 참수시키는 방법. 귀족들은 빨리 죽어야 되니까 죽는 고통을 없애기 위해서 참수 목을 베서 죽였습니다. 그럼 반역죄, 종들, 이런 사람은 죽일 때, 사형시킬 때 어떻게 시켜? 십자가에 매달려서 말려서 죽였어요. 말려서. 피를 다 쏟고 물을 다 쏟고 말려 죽였습니다. 그 고통을 우리 예수님이 당하신 거예요. 그리고 무덤에 두셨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부자였습니다. 자신이 혹시 죽게 되면 내가 묻혀야 되겠다. 무덤을 미리 준비해 놓은 것 같아요. 오늘날 또 부자들은 무덤을 미리 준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지면 내가 눕고 내 옆에 우리 마누라 눕고 그 밑에는 자식들 눕고 또 밑에 한 칸 내려가면 손자들 눕고. 아마 아리마대 요셉이 자신을 위해서 준비해 놓았던 이 무덤, 누구도 서보지 않은 이 무덤을 그 당시 예수님의 시체 주세요 말 한마디 하는 것조차 어려운 때입니다.
예수님 예자를 꺼내기 어려운 시대다 이 말이죠. 그런데 경건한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을 내가 장사해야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자기가 묻혀야 할 무덤에 대신 장사했습니다. 오늘 아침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발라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가면서 근심했습니다. 뭘 근심했어요? 무덤 앞에 큰 돌로 막아놨는데 우리 여인의 힘으로는 불가능한데 저거 어떻게 하지? 무덤의 문을 어떻게 열지? 이 무덤도 나라 국가마다 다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매장 무덤, 최근에는 화장, 납골당 많아졌는데 많은 나라들은 부모가 돌아가시면 화형을 합니다. 화형을. 마당에다가, 집에다가 화형을 시켜요. 부모가 돌아가셨는데 슬퍼하고 고통당하는 게 아니라 춤을 춥니다. 춤을. 좋은 곳에 갔다고 말이죠. 그들이 원하는 좋은 곳이 어떤 곳인지 모르지만 좋은 곳에 갔다고 화형시키면서 춤을 추면서 장례를 합니다. 또 어떤 나라들은 여기 필리핀 같은 경우는 가까운데 이 캐톨릭 국가거든요. 거기는 한 무덤을 파놓고 그 무덤에 돌을 막아놓습니다. 돌을 막아놓는데 그 밑에다가 제일 먼저 돌아가신 아버지, 그 다음 돌아가시는 분, 무덤을 차곡차곡 시신을 재어 올라갑니다. 이 장례 방법이 다 다르잖아요. 로마 시대에는 무덤에 큰 돌로 막아놨어요. 그냥 돌로 막아놨더니까 돈을 우리가 뭐 굴르면 되는 줄로 알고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어떤 사람이 그랬어요? 경건하고 부자다 그랬잖아. 자기 무덤을 멋있게 만들어서 어느 누구도 손대지 못하도록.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 다른 마리아가 여인들이 찾아가면서 예수님의 문을 어떻게 열지? 도달해서 보니까 이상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무덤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웬일이냐? 어떤 일이냐? 어떻게 된 일이냐? 슬퍼하며 있을 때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여인이여, 두려워 말라. 예수님은 이 무덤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너희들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가실 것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이 두 가지 기둥, 십자가라고 하는 것과 부활이라고. 세상에 누가 부활했대, 이런 종교 있습니까? 우리 기독교를 많이 닮아가고 본받고 모방하는 종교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모방하고 모방하고 교회도 뭐 우리, 우리 현대식 교회보다 더 잘 지어놨어요. 통일교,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뭐 각종 종교들, 뭐 불교, 유교, 이슬람 사원들 보세요. 얼마나 웅장한지요. 우리 교회가 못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런 종교가 우리 구원하려고 우리 교주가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셨다, 이런 얘기 들어봤습니까? 이런 종교 있습니까? 아니, 대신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대. 너를 위해서 부활하셨다. 이런 종교 있습니까? 들어봤습니까? 우리 기독교는 세상 어느 종교도 닮아가고 모방 못할 예수님의 십자가의 종교, 부활의 종교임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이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사 그 다음 잠자는 자들의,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죽은 자들의, 무덤에 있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이십일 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음이 아담으로부터 왔어요. 하와로부터 왔어요. 한 사람으로부터 왔어요. 그런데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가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난다.
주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증거를 친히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갔는데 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시오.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넣어드리고자 한 것입니다. 무덤에 가보니까 무덤이 막혀 있어야 될 돌이 굴러 무덤이 열려 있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신 모습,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모습이 어떨까? 어떻게 살아나셨을까? 살아나신 이후의 모습은 어떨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잘 들어보세요. 신앙이 잘못되는 경우는 이 성경 말씀을 잘못 이해하기 때문에 잘못되는 거예요. 믿음생 잘못하잖아요. 왜 잘못합니까? 성경을 내가 바로 안 믿기 때문에 믿음 생활을 잘 못하는 거예요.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신 완전하신 몸으로 부활하셨다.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혹자가 혹자가 그래서 설교를 잘 듣고 설교, 성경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육신은 안 살아나셨다. 육신은 죽으셨다. 육신 아닌 영으로만 살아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가진 완전한 몸으로 부활했습니다. 믿습니까? 요한복음 이십 장 오늘 본문 좀 길지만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이십구 절까지 열두 제자 중에 시작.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나이다.
예, 거기까지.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현장의 제자 중에 도마가 없었어요. 도마를 만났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살아나셨대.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도 부활을 얼마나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제자들 가르쳐 주셨는데 귀가 막힌 거예요. 신령한 귀가 열려야 되는데 말씀이 안 들린 거예요. 도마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아니고 영으로 너희들 찾아오셨을 거야. 이렇게 말한 제자. 그러면서 도마가 내가 예수님 부활했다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못자국, 옆구리에 창 찔리신데 그거 내 눈으로 안 보고 나는 안 믿을 거야. 참 여러분, 삼 년 동안 제자 훈련 받고 제 아무리 훈련 받아도 귀가 닫히고 눈이 닫히고 마음이 닫히면 모릅니다. 오늘 현대교회도 성도들 중에 내가 뭐 집사다, 권사다, 장로다, 뭐, 뭐 은혜 받았다, 교회를 내가 얼마나 다녔는데, 내가 이 교회 평생 다녔는데 엄마 뱃속에서부터 다 믿을 거 못 돼요. 믿을 거 못 돼요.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귀에. 교회가 누굽니까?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교회가 주님의 몸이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 가시면서 내 보고 싶거든 여기 나와라. 그게 어디냐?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뭐라고 부르느냐? 주님의 몸 된 교회, 이렇게 부르잖아요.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몸 된 교회에서도 아무거나 말하고 말이에요. 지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주님이 다 듣고 계신. 내가 그 내 몸인데 내 몸에서 니 그거 하면 되나? 그래도 안 들려. 그래도 그래도 안 들려. 결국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누구에게? 도마에게. 그 다음 절부터 읽어봅니다. 이십육 절부터. 다 같이 시작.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그렇습니다. 도마를 만났을 때 도마에게 예수님 봤대, 예수님 부활하셨대, 이런 안 믿어. 팔 일째 되는 날 제자들이 집에 모여 있을 때 도마가 그때 함께 있었어요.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육체를 똑같이 가졌지만 우리가 깨달은 시공간을 초월해요.
문이 닫혀 있어도 들어갈 수도 있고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어요. 육체를 가졌지만 이 시간에 이 자리도 계실 수 있지만 옆에 교회도 계실 수 있어요. 다른 집안에 찾아가실 수도 있어요. 다음 절 이십칠 절부터 봅니다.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네, 그렇습니다. 도마에게 의심 많은 도마. 그래서 그 도마 이름 앞에는 항상 호가 하나 붙어가요. 도마 앞에는 항상 호가 하나 붙어간다니까. 그 호가 뭡니까? 의심 많은, 의심 많은. 여러분, 유명인들, 시인들, 음악가들, 뭐 유명한 정치가들, 그 앞에는 호가 붙어요. 호가. 일생을 어떻게 살았냐에 따라서 호를 붙여줍니다. 그 호를 자기가 만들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저 사람은 이 말이 자기 이름 앞에 이게 참 좋겠다. 그걸 붙여줘요. 도마 앞에는, 도마 이름 앞에는 호가 붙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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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의심 많은, 의심 많은, 의심쟁이, 의심쟁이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름 앞에는 뭐가 붙어요? 여러분 이름 앞에는 뭐가 붙고 싶어요? 안창호 선생 앞에 호가 뭔지 압니까? 도산. 높은 길을 마다하지 않고 갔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한 말씀을 합니다. 한 말씀. 뭐라고 하셨냐? 성령 받으라. 신앙생활은 성령 받아야 돼요. 성령 받아야 신앙인이 됩니다. 성령 받기 전에는 종교인이 종교인. 앞에 말씀드렸죠. 이 종교나 저 종교나 다 똑같다. 그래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래 다니는 사람. 천주교가나 불교가나 뭐 어떤 이단 종교가나 똑같다 생각하는 그 사람들하고 똑같아요. 똑같아. 교회 오고 주일 오고 직분 받아도 여러분 뭘 안 받으면 뭘 안 받으면 성령 안 받으면 성령 안 받으면 종교인입니다.
쉽게 말하면 교인입니다. 교인. 내가 교회 다닌다. 우리 엄마 교회 다녀서 나도 교회 다닌데. 종교란에 기독교. 여러분, 여러분들은 성령 충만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신 자유의 몸으로 부활하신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육체에 제한받지 아니하시는 초월하신 자유의 몸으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 몸, 그 모습이 육체에 제한받지 아니합니다. 완전히 자유로우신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배고프면 잡수셔도 되고 안 잡수셔도 되고 주무셔도 되고 안 주무셔도 되고 문이 닫혀 있어도 되고 문이 열려 있어도 되고 홀연히 사라지시기도 하시고 홀연히 나타나시기도 하시고 육체가 이렇게 변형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경에 몇 번쯤 나타나셨어요? 예? 열한 번. 열한 번이나 나타나셨습니다. 주님은 사람의 눈에 보일 수도 있으나 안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육체를 가졌지만은 육체를 가지신 예수님은 사람의 눈으로 볼 수도 있지만 못 보게 할 수도 있어요. 안 보여요. 엠마오라는 두 제자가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대화는 주고받았는데 안 보여. 대화는 주고받았는데 누군지 몰라. 도착했습니다. 만찬을 나누려고 할 때 눈을 뜨게 하니까 육신을 가진 예수님이 보이게 된 거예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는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부활주일에 주신 말씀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성령 받으라 하셨으니 우리 모두 성령 받아 온전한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